자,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요즘 좀 많이 바빠가지고 한동안 영상을 좀 못 올렸네요. 오늘 뭐 제목에서 봤다시피 좀 영상을 못 올리는 동안에도 시청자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. 좀 질문들을 남겨주시는데 그걸 제가 좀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리고 있기도 한데, 그래서 좀 생각한 게 롤에 관련된 질문들을 좀 올릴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어떨까. 이게 네이버에 이렇게 지식인에서 뭐 질문을 올려서 답을 받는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 영상에 좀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면 제가 언제든지 이렇게 지식인 여기 질문을 남기는 것처럼 여기 영상에 올라온 댓글들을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롤에 대한 질문들, 뭐 오른이랑 다리우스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, 아니면 뭐 오른은 요즘 템을 뭐 가면 좋냐, 아니면 뭐 top 라인뿐만 아니라 롤 전체적인 거, 뭐 미드 챔피언은 뭐가 좋냐, 이런 다양한 질문들을 이 영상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게 저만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끼리 서로 아는 게 있으면 서로 답변을 해주고 뭐 그런 영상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댓글창이. 뭐 제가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리겠지만 뭐 항상 제가 24시간 뭐 대기를 타서 뭐 댓글을 달 수는 없는 거니까 약간의 답변 달리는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그 점은 약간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롤판 지식인이라 생각을 하고 뭐 롤에 대한 궁금한 게 있다면 이 영상을 다시 찾아와서 저에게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롤에 대한 질문들은 웬만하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을 해드릴 거고, 뭐 개인적인 질문 같은 것만 안 하면 되겠죠. 뭐 이상한 질문들은 삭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아까도 말했지만 뭐 이번 연도에 제가 좀 바쁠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하나씩도 좀 올리기 빡센 경우가 좀 많을 것 같아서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이 좀 늦게 올라오더라도 약간 이해를 해주시고 좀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